그래서 뭐 이렇게 가방에 너무
뜯으면 되는 거 아니야? 뜯으면 되는 거 아니야, 단순하게.
어, 단순하고 좋다. 뜯으면 되지.
단순하게 다 뜯어버리면 되잖아.
아, 이렇게 하는 거야?
들어와. 자, 그래, 들어가. 왼쪽으로. 왼쪽으로.
하나, 둘.
위험하니까 일단 가방을 잡지 말고.
오케이, 오케이. 가방, 가방 안 잡고. 가방 안 잡고.
야, 잘했어. 야, 잘했어. 잘했어, 잘했어. 잘했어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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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경기! 야, 또 경기 끊어서 광수가!
아, 자, 됐어. 됐어.
형, 오늘. 마지막이라고.
멀리 가 있으면 안 돼.
이거 내가 놓치면 어떡하지?
잠 아니야, 아니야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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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심해야지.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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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야, 야, 너 진짜.
와, 야,
송지효.
배신만 이렇게 보는 거야?
와, 송지효. 와, 진짜.
아, 이렇게 되면 안 되잖아. 안 되잖아.
자, 민정아.
오케이. 좋다. 오, 오케이.
아니, 들었다 놨다 하는구만! 나야. 나. 나야.
야, 너 진짜.
누나, 빨리 와.
일로 와.
빨리 와.
진짜. 일로 와봐. 일로 와.
빨리. 가까이 안 와도 우리가 뭘
내가 다 믿어도 너는 안 믿어.
난 왜 안 믿어?
난 너는 안 믿어.
일로 와봐.
야, 아, 나
차라리 우리 편에서 이제 내가 금 줄 테니까 일단 우리 팀에서 이겨.
아니.
그래.
그래.
그래, 그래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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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어, 오케이.
그렇게 하자.
진짜 민정아, 오빠 온다. 민정아, 이리, 어. 잠깐만, 잠깐만. 오빠 밀리면 안 돼, 밀리면 안 돼.
야, 알지? 광수야, 광수야.
어? 야! 야, 이거 진짜! 언니 미안해! 미안해! 어? 야! 왜 그래? 미안해! 야, 이거 진짜! 언니 미안해! 미안해! 미안해!
좋아! 야, 일로 와! 정말 배신과 배신이 난무하는구만.
오빠 뒤로! 오빠 뒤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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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로. 오빠 뒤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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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로. 뒤쪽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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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쪽으로.
가.
와, 맞아?
야, 어, 어. 아,
최고의 경찰이 되겠습니다. 반드시 승리하고 돌아오겠습니다. 반드시 승리하고 돌아오겠습니다.
민정이
뭐야? 비밀 경찰 뭐야? 어? 잠깐만. 비밀 경찰 뭐야?
어?